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팔찌. 크롬하츠 팔찌라고 하니까 가품이네 진품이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셔서 그냥 오늘은 전체적으로 실버 체인 팔찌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실버 체인 팔찌 이렇게 오랫동안 착용 안 하시다 보니까 변색이 이렇게 일어났고요. 이런 변색은 착용하시다 보면은 피부에 닿는 부분은 또 맨질맨질해져요. 이런 체인 부분은 좀 닦이기가 어렵겠지만 그래도 또 이런 맛도 괜찮은 것 같은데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굳이 뭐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은 드렸고요. 이런 잠금장치, 집게형 잠금장치가 고장난 거는 꼭 고쳐야죠. 요 집게형 잠금장치는 이 안쪽에 스프링이 고장이 나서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부러진 거라서 얘네들 분해해서 안쪽에 새로 잠금장치 스프링 이렇게 만들어서 끼워 놓고 다시 조립할 거고요. 이제 가끔 어떤 고객님들은 되게 간단하게 보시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대로 잘 스프링 만들어서 끼워서 조립을 해야지 팔찌 잠금장치의 역할을 하고요. 이 집게형 잠금장치가 왜 고장이 나나 하면은 보통은 부식의 원인이에요. 이 안쪽에 물기나 땀 이런 게 들어가서 이 안쪽 스프링이 부식이 되어서 부러지는 거죠. 부식 안 되는 스프링은 없냐? 아직까지는 저희는 못 찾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좋은데 이 스프링의 역할을 하려면 얘네들이 탄성이 있어야 되는데 텐션이 안 먹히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등등 아직까지는 저희는 이제 그런 스프링을 부식이 안 되는 거는 찾지를 못했고요. 부식이 안 되더라도 스프링 고장은 되죠. 얘네들 말고 작은 잠금장치는 부식은 안 되는데 잘 부러지고 해요. 그래서 요거 잠금장치 고치고 우리 고객님 요거 수리하는 김에 그 링크 한 칸도 빼기로 했습니다. 링크 한 칸 빼고 그 잠금장치 고치고 그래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버 체인 팔찌들이 꼭 크롬하츠 아니어도 요즘은 검정 유화를 많이 해요. 그래서 유화에 대한 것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잠금장치 집게형, 금이나 은이면 다 고칠 수 있어요. 이런 집게형 잠금장치 고칠 수 있다라는 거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팔찌 잠금장치, 집게 형태의 잠금장치 수리하고 링크도 한 칸 뺐습니다. 링크는 한 칸 뺀 거는 간단하고요. 링크 줄이는 이런 수리는 시간 예약해서 오시면 바로 해드립니다. 사이즈도 잘 맞춰서 줄여드리니까요. 바쁘시더라도 시간 예약해서 오시면 좋고요. 집게 팔찌 잠금장치 이런 거는 이제 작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맡기셔야 돼요. 이틀이나 3일 정도 이렇게 수리하고 요런 데 잘 보시면 수리한 티가 한 끗 차이에요. 한 끗 차이. 그래서 깔끔하게 수리해 드리고요. 제가 오늘 요 영상 찍으면서 마지막에 요거 일단 저희 수리한 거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폴리싱과 유화 작업은 굳이 안 하셔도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수리했고요. 잠금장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잠그시면 되고요. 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보면은 저희가 주얼리 수리하는데 보면은 확률적으로 수리하는 게 이렇게 몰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 집게형 팔찌 잠금 장치가 고장이 많은데요. 아마 이제 여름철 휴가 가시면 물놀이 많이 하시잖아요. 물놀이 다녀오시고 이제 뭐 처음이나 뭐 한두 번은 괜찮겠지만 요 잠금장치 안쪽에 물이 고여 있어요. 그리고 또 바닷가 같은 경우는 소금물이면 그 짠물 이런 게 여기 고여 있으면 안쪽에 스프링을 부식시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바닷가에 팔찌 끼고 갔다 오셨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수돗물에 깨끗이 헹궈요. 이제 뭐 따로 씻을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헹궈 주시면서 소금물이 빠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나서 드라이어로 바짝 말리세요. 요 잠금장치 부분. 그러면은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유난히 요즘 팔찌 요 집게 형태의 잠금장치 고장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제가 그냥 이건 추측한 건데요. 뭐 바닷가 안 다녀오셨더라도 땀 많으신 분이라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주시는 방법 참 괜찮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무진공방에서는 크롬하츠, 메종 마르지엘라, 티파니, 까르띠에 뭐 등등 명품 주얼리 수선 많이 하고요. 무진공방에서는 주얼리 만드는 공방입니다. 명품 카피 제외하고는 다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